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8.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원망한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함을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엄마, 여기 못 쓰는 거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8. 모세가 또 이르되
읽은 날 써야지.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고기를
2025년
2,
주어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2 0 0 2 0 2 5
2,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2 5 25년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을 우리를
5.
1,
향하여 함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숫자 5 어떻게 써요? 1, 2, 3, 4, 5.
출애굽기 16장 1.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0,
2025년, 년,
있는 신 광야에 이르니
년, 년,
년, 니은하고 여하고 니은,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여,
여덟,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3.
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아니, 그거는 이응이고,
여,
모음 여, 모음 여.
고기 간을 듣지 아니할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어떤 거요?
지우세요, 지우개로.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앞에 이응 빼고 니은하고 여하고 받침은 니은이고.
4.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모음만, 그렇지. 아니, 이응은 그거 쓰지 말고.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아니, <laughs>
<laughs>
준행하지 아니하여 내가 시험하리라.
이건 뭐야. 니은도 쓰고 이응도 쓰고.
너연,
자음은 니은이에요. 그 동그라미 그거는 이응이잖아.
5. 여섯 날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행했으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값이
이응 지우세요.
이응반,
되리라.
어.
6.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저녁이 되면 너희가
네모 쓰라고요? 네모.
니은하고 여만 쓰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음을 알 것이요.
이응 안. 그건 뭐야? 그건 면이잖아. 다 지워보세요. 엄마가 알려줄게요.
7. 아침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아침엔 너희가
깨끗하게 지워보세요.
다 지워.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다 지워.
2020, 니은 쓰세요.
어떻게 쓰는 거야?
니은. 2025년이잖아요. 그리고 모음, 모음, 아, 야, 어, 여. 이거 여, 여, 이거 여, 여. 알죠? 그리고 받침은 니은, 받침 써보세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을 들으셨음이라.
같이.
2025년이니까 받침 한번 써보세요. 년.
이는
밑에다가 니은 또 써야지, 니은. 이 진처럼 지 밑에다가 니은 쓰는 것처럼 얘도 니은 쓰세요. 맞아요.
니은 맞아.
니은.
또 밑에.
그치. 이거는 여잖아요. 이 밑에다가 니은. 알겠어요?
네.
오늘이 4월 다시 해볼래요?
다시 해볼래요. 이거 지우고 다시 해볼래요.
지우고 그러면 진이 혼자 스스로 다시 깨끗하게 지워봐요. 이거 지우개 잘 안 지워져?
이것처럼.
자기를 향하여
진이 깨끗하게 지우는 연습해야 돼요.
우리가 누구냐?
야, 야. 여기로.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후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엄마 오늘 어느 정도 될 거예요? 언어 전달 소중한 자연.
소중한 자연? 언어 전달의 소중한 자연이야? <clears throat> 썼어? 25년? 응.
후 모세가 또
니은 먼저 쓰고 니은 크게 니은 쓰고 그렇지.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리고 여 모음 여 그렇지. 그리고 받침 니은 2025년
아론에게 이르되 모세 이스라엘 자손
4월 오늘이 4월 24일 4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월.
월.
월, 월,
월 어떻게 써? 우, 우 어떻게 써? 우 이응하고 우 하고 어 옆에다가 어 아니 그 밑에 진이 월 쓸 줄 몰라요?
아니야.
워, 워, 워. 우하고 옆에다가 어야지. 우, 어가 워잖아요. 다 왜 지워? 이진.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그건 무슨 글씨예요?
들으셨느니라 하라.
<laughs> 이거 왈도 아니고.
말이잖아요, 말.
말. 까지 했어요.
다 한번 불러요.
엄마 몇 절까지요?
36절까지 해요. 엄마가 가서 검사하지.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이스라엘 자손
우어 진이야 우어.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깨끗하게 먼저 지워보세요. 이거. 깨끗하게 먼저 지워봐요. 진이야, 틀린 것만 지워요. 그렇게 하면 다 지워지잖아 옆에. 아휴, 이렇게 이응 쓰고 월, 우하고 옆에 어 이거요. 그리고 밑에 리을 받침, 리을 받침 혼자 써보세요. 너 읽을 줄은 아는데 쓸 줄은 모르는구나.
2025년 4월 24일. 24.
4.
24.
아, 엄마, 저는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24.
봐봐요. 1절 외우면 1절 그 하잖아요.
24.
그 다음에 2절 외우면 1절부터 2절 다시 하잖아요. 그 다음에 3절, 1절, 2절, 3절, 4절 외우면 1절, 2절, 3절, 4절 이렇게 해가지고 저 9절까지 갔어요.
그래요? 그러면 10절 하면 되겠네. 그럼 10절까지는 완전 절절절 되겠네.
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럼 오늘은 일단 20절까지만 절절절 할까요?
어떻게 하지?
아, 그러면 금요일에 해야 돼요?
24, 1, 1.
엄마!
뒤에 24에 뒤에다가 1 써야죠.
그러면 금요일에 또 해야 돼요?
내일?
네.
그럼 내일은 나머지 10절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36절까지.
이거 조금 남았다.
1. 뒤에다가 1 써야죠. 1. 이진 2에다가 밑에 리을 받침이잖아요.
엄마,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엄마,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1 썼어요.
어떻게?
10절 외운 다음에 10절 엄마 검사하고 10절 절절절 한
1 썼어요.
아니, 엄마 검사 안 해도 돼.
다음에
너 지금 잘 하고 있으니까 검사 안 할게요. 그냥 알아서 36절까지 하세요. 다 하고 나면 엄마 검사할게요.
10절 찍고.
아니, 안 찍어. 1 진이야. 이진 2에다가 리을 받침이잖아요. 이진 2에다가 리을 받침.
1 썼는데요.
아니, 그 <laughs> 숫자 1 말고 이진 2. 한글 이진 2. 지금 24 쓰고 24 1 쓰는 거잖아요. 아이고야 진짜. 이진 2 쓰고 이거 왜 거꾸로 왜 거기 이응이 뒤에가 붙었어.
뭐야?
구경 왔니? 너 가서 빨리 네 일이나 하세요.
진이가 구경 와요 나중에.
아니, 진이야. 다시 쓰세요, 진이야. 틀렸잖아요. 지우개로 지워요.
아, 내 거 다 달았어, 내 거. 진이 얼마나 힘들게 썼길래 내 지우개가 다 달았어. 원래 이만큼이었는데 이만큼이었는데 이만큼 다 달았어. 진이가 다 썼어.
이젠 너 그러면 1절부터 몇 절이야?
아니, 그러다가 아니 지우개
9절.
9절까지?
이만큼 되는 거 아니야?
해봐 그러면. 보자. 검사해볼게.
아니 이러다 아니 지우개 이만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주세요. 진이야, 너 그림은 다 그렸어요?
잠깐만요. 저 9절까지
이게 진이가 그린 그림이야?
됐어요!
보자, 보자.
됐어요!
이 책은 읽었어요, 진이? 아니, 그거 진짜 읽었어요? 이 제목이 뭔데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프레벨 유아연구소. 저기 많은데.
너 안에 다 읽은 거 맞아, 진이야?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성성 할머니와 코코 할아버지는 친구예요. 코코 할아버지.
할아버지야? <laughs>
할아버지는 이웃
할아버지는 마을에
엄마 진이가 혼자 할 거예요.
혼자
사는데 우레만 송송 할머니는 집에 놀러
놀러
놀러 놀러 왔지요.
놀러 이렇게 읽었어? 알았어. 이시안, 너 검사해줄게.
코코 할머니.
너 읽어 계속. 몇 절이야? 1절부터 9절이라고?
잠깐만요.
할아버지.
뭐 하는 거야? 자,
1. 출애굽기 16장 1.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3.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을 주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주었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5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분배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절이 되리라. 6
도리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떨어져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애굽 땅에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7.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8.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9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찍지 마요.
이스라엘 자손아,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잘 외웠네?